자, 빨리 갈았어, 지금은? 갈았어, 분명히? 아, 아. 야! 이 새끼 가라앉은 거 왜 말 안 들어, 이 아!
치신 거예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이 새끼가!
녹화 중이에요?
이라고, 자식아.
해봐요.
뭐 찍는 거야? 네!
얼굴 맞았어요?
지랄해, 이 병신 새끼가. 바로 분명히 이거지. 야, 개새끼들아! 이런 이 새끼가 붙여오는 거야! 야!
어제 오후 다섯 시경 위장 전입한 차기 군수 출마자 김정인 씨를 취재하던 본보 기자들이 마을 이장으로부터 무차별 폭행을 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지금은? 갈았어, 분명히?
이장의 무차별 폭력으로 카메라가 파손되고 카메라 다리가 부러지는 물적 피해를 입었습니다. 또 이장으로부터 취재 중이던 기자 두 명도 폭행을 당해 전체 이 주의 상해를 입고 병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 새끼 가라앉은 거 왜 말 안 들어, 이 자, 빨리 갈았어, 지금은? 갈았어, 분명히?
기자가 연꽃마을 체험관을 찾아간 것은 이장 집으로 위장 전입한 김정인 씨에 대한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취재를 하기 전 기자의 신분과 취재 목적을 먼저 밝혔습니다.
저기, 저 엔지엔뉴스의 정현수 기자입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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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미마을 취재를 좀 왔다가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아, 예.
예, 예, 예. 이장님 댁이세요?
예, 예, 예.
아, 이게?
예, 예.
그리고 체험관에 누가 살고 있는지도 물었습니다. 이장은 아무도 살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저희가 궁금한 거는, 여기 지금 누가 사세요, 여기에?
저 우리 집이요.
여기 아무도 안 사세요? 그러면 이제 이장님만 사세요?
이제 사는가 보다 이제 체험, 이제 아직은 이제 체험을 이제 하긴 하는데, 이제 지금 코로나다 보니까 예, 못 하고 있죠, 이제.
예. 아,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여기에 기거하시는 분들은 이장님네 뿐이에요?
그렇죠, 예. 별로 없죠, 이제.
아.
그러나 이장은 김정인 씨가 실제로 이곳에서 살고 있는지 물어보자 이번엔 말을 바꿉니다.
김정현 씨가 여기 주소돼 있죠?
예, 예, 제 친구예요.
김정현 씨가 여기 사시진 않죠?
살아요, 이제. 정리, 집 정리가 안 돼가지고, 여기서 이제 퇴거한 다음에 여기서 살다가 이제 지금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들어올 거예요, 이제 완전히.
예.
주소지는 지금 한 달 됐나?
이장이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장의 말처럼 김정인 씨가 이곳으로 주민등록을 옮긴 것이 확인됐습니다. 명백한 주민등록법 위반으로 위장 전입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장은 김정인 씨를 감싸며 알 수 없는 말로 변명하기에 급급합니다.
그러니까 주소지만 지금 일로 오고 아직 사람은 안 온 거죠?
사람도 와요. 어저께도 있다가 갔어요. 이제 저기가 정리, 저 들 빠져가지고, 저 지금 살고 있는 데가.
어디 가요? 그 김정현 씨가
네.
왜 굳이 여기다 주민등록을 살지도 않으면서 왜 했느냐, 이게 궁금한 거죠.
아, 이사 올 거예요.
위장 전입을 확인한 취재팀은 건물 안에 있는 냉장고 등 가재도구의 소유자가 김정현 씨 것인지 물어봤으나 이장은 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 안에 비품은 누구 거예요?
어디요?
저 안에 있는 거, 냉장고 이런 거는 마을 거예요?
그는 여기 저거죠. 그렇죠. 예.
위장 전입 사실을 확인한 취재팀은 마무리 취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이장은 어딘가에 전화를 하고 잠시 기다리라며 촬영을 만료하였고 취재팀은 마이크를 내려놓고 기다렸습니다. 이십여 분간 취재에 별다른 거부 반응 없이 응했던 이장은 누군가와 전화통화를 마치고 갑자기 돌변해 욕설을 하며 카메라를 발로 차고 기자들을 폭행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세요.
뭐라고, 자식아. 뭐라고, 씨부라고, 개새끼들아. 니네 새끼야, 뭔데 새끼야 붙여오는 거야? 야!
카메라를 부수고 기자를 폭행한 이장 이 씨는 분이 안 풀린 듯 기자 휴대폰까지 빼앗았습니다.
하세요. 예, 예.
들으세요. 같은 새끼들이. 야, 하지 말라는데 왜 하는 거야, 새끼야!
어,
새끼들 뭐.
카, 내가 카메라 달라고요. 안 주세요? 안 주면 내가 이거 강도입니다.
사태가 심각해진 것을 직감한 취재팀은 경찰에 신고를 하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경찰이 현장에 출동했는데도 이장 이 씨는 가족 대여섯 명을 가세시켜 기자들에게 폭언과 시비를 이어갔습니다. 이어 위장 전입한 김정현 씨와 남편 등 일행들이 도착한 것은 폭력 사태가 있은 지 삼십여 분이 지난 후였습니다. 이번 사태의 전후 사정을 전혀 모르는 김정현 씨와 일행들은 취재 영상을 내놓으라며 기자들을 겁박했습니다. 이를 거부하며 차에 오르자 김정현 씨 부부는 이장 아들을 시켜 포크레인으로 출구를 막았습니다. 경찰이 위법 상황임을 경고하자 고립된 지 이십여 분 만에 현장을 빠져나와 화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 폭력을 행사한 이장은 그동안 사단법인 가평문화관광협의회에 대하여 본보의 보도에 앙심을 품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자식아, 그러니까 기자 해피 써서 그런 걸 쓰냐?
아, 그래? 아, 아.
기자로 하네, 새끼.
차기 가평 군수의 출마를 선언한 후보자가 위장 전입한 사실을 유권자에게 알리는 것은 언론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취재에 앞서 기자의 신분과 목적을 알리고 취재원도 이에 응했던 것입니다. 또한 취재 현장은 불특정 다수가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그러나 이번 사태의 중심 인물인 김정현 씨와 그 일행은 무단 침입을 했다는 등의 허위 사실을 유포하며 군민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정현 씨는 이번 사태를 자신의 군수 출마를 막으려는 의도라며 거짓 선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자 폭행 사태는 언론에 대한 중대한 도전입니다. 특히 이번 사태의 빌미를 제공한 군수 후보자 김정현 씨와 일행들의 행위는 가평 군민에 대한 기만 행위임을 가평 군민과 시청자들께 고발합니다.
자, 빨리 갈았어, 지금은? 갈았어, 분명히? 아, 아. 야! 이 새끼 가라지는 거 왜 말 안 들어, 이 아!
치신 거예요, 그럼?
하세요. 하세요.
이 새끼가 녹화 중이에요?
이라고, 자식아. 뭐 찍는 거야? 네!
얼굴 맞았어요?
지랄해, 병신 새끼가.
녹화 중이에요?
야, 개새끼들아! 이런 모든 새끼가 붙여오는 거야! 야!
저희 엔지엔뉴스는 물미 연꽃 마을이 특정 인물과 특정 단체에 현혹돼 이권 개입에 악용되거나 사유화되지 않도록 끝까지 감시하고 고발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카메라 고발 정현수입니다.